옛날 옛날 먼 옛날 공주에는 고마곰과 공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단잠을 자고 일어난 고마곰은 어디선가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소리에 놀라고 말았어요.
살아있는 거 맞지? 너 왜 우리 집에서 자?
고마곰의 집인 이곳 고마나루는 한 암곰과 어부가 부부로 살다가 어부가 암곰을 버리고 도망가자 자식과 함께 금강에 빠져 죽었다는 곰의 슬픈 전설이 있는 곳이었어요.
이제 그만 일어나. 우리 오늘 놀러 가자.
진짜?
고마곰과 공주는 공주의 명소 공산성에 놀러가기로 했어요. 공산성은 백제 웅진시대 수도였던 공주를 방어하기 위해 세워진 곳입니다. 공산성의 성벽을 따라 오르면 아름다운 공주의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도 있답니다.
공주는 정말 아름다워.
공주? 나? 나 이뻐?
아니, 너 말고 여기 공주 말이야.
고마곰과 공주는 공산성과 함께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송산리 고분군에 갔어요.
공주, 무슨 일이야?
<laughs> 여기 기억나. 여기 우리 아빠의 삼촌의 할아버지의 고종사촌의 큰아버지의 동생이 묻힌 곳이야.
무령왕릉은 백제 제25대 왕 무령왕과 왕비의 무덤이지요. 여기서 발굴된 유물과 건축물의 수준은 백제 웅진시대의 문화적 우수성을 보여주기도 했답니다.
공주, 슬퍼하지 마. 내가 재밌는 곳에 데려가 줄게.
진짜?
고마곰이 공주를 데려간 그곳은 농가 체험을 할 수 있는 공주 드림팜이었어요. 고마곰과 공주는 공주 드림팜에서 닭잡기 체험도 하고 밤송이로 풍선 터뜨리기 체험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밤에는 무령왕별이 어디에 있나 찾기도 하고 무령왕릉의 혼을 달래기 위해 혼불을 띄우며 아름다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고마곰과 공주는 공주드림팜에서 캠핑을 하며 하룻밤을 보내기로 했어요.
일로 와, 공주.
아이, 부끄러워. 싫어.
고마곰과 공주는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습니다.